안녕하세요. 솔라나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솔라나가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고는 있지만 단가 자체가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러다가 또 다시 하락하는 건 아닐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상승 추세로 전환했는지에 초점을 두시면 우리가 언제 진입해야 하는지에 대한 정답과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까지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만큼 앞으로 이 솔라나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어디 부근에서 매수를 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다뤄볼 예정이고, 또 어디 부근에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까지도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만큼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딱 10초만 투자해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올라갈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상승이라고 남겨주시고, 아니다 앞으로 더 하락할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하락이라고 남겨주시면 홀더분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해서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이 일봉 차트에서 나온 캔들이 그때그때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 우리가 추세가 전환됐고 앞으로 더 상승할 수 있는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4시간 봉을 보시면 최근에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온 이후에 다시 매도세가 진입하면서 단가를 급하게 하락시켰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거래량은 줄어들었지만 꾸준하게 상승해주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시 음봉 캔들이 두 개가 만들어지는데 이때 나온 캔들이 의미하는 건 개인들의 심리적 위축으로 인한 이탈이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때 이탈하지 못한 개인들이 단가가 상승하니까 물량을 털어내주면서 하락하는가 싶었지만 그만큼 매수세가 들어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때 매도세가 강하게 들어온 이후에 꾸준하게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면서 앞으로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코인의 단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거래량이 아직까진 들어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단가의 변동성이 없는 만큼 아직도 개인들의 심리가 불안한 만큼 이 부근에서 우리가 언제 매수해야 하는지 공략해야 할 겸 주봉 차트를 보시면 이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면서 상승한 이후에 눌림 조정이 두 차례나 발생하는데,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이 이탈하는 흔적은 찾아볼 수 없고 비슷한 구간에서 계속 추세가 전환되고 있다는 건 찾아볼 수 있단 말이죠. 그렇다는 건 오늘날까지도 누군가가 이 물량을 보유하면서 이 18만원 부근 근처까지 하락하면 그 물량을 받아먹고 있다는 건데 누구일까요? 당연히 이때 이탈하지 않았던 세력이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고, 세력들이 이탈하지 않고 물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 줄 건데 그 단가가 바로 18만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거래량도 없고 올라가는 것 같은 느낌도 없지만 개인들이 이탈하는 물량을 다 받아먹고 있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해주셔야 한다는 건데, 아직까지 추세가 완전히 전환된 게 아닌 만큼 급하게 진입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010-2564-0692 이쪽으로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차트 확인하면서 구독자분들한테만 100% 무료로 진입단가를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오늘 날까지 굉장히 많이 하락한 만큼 아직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도 분명 계실 건데 올라간다고 하니까 그냥 기다리자 라고 생각하시기보단 지금처럼 세력 매집 단가에서 추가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를 낮추고 빠르게 수익 전환을 목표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이 솔라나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이것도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앞으로 이렇게 수직 상승하는 게 아니라 오늘날까지 하락하면서 쌓여있는 매물대를 털어내주면서 상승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상승을 만들어 줄 건데 어디까지 상승할지가 가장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주봉 차트를 잠깐 보시면 과거에 상승하면서 이 45만원 부근에서도 세력들이 이탈하지 않은 만큼 이 이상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 세력들이 이탈했었더라면 과거에 들어왔던 거래량이 현재 하락하는 동안에 똑같이 나와주면서 단가가 더 아래로 하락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45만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다는 건데 이 35만원에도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는 구간은 이 35만원까지인 거고, 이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 돌파를 해주는지 아니면 눌림 조정을 받는지 계속 대응해 주셔야 한다는 건데, 홀더분들이 현재 단가에 매수를 하셔서 35만원에만 매도를 해도 수익 굉장히 많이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만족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근데 이 부분에서 무작정 정리하시라는 게 아니라 이 부분은 오랫동안 보유하면서 물려있는 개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분명히 눌림 조정이 발생한 이후에 다시 상승을 만들어줄 거니까 이 눌림 조정에 우리가 절대로 흔들리시면 안 되고 무난하게 보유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매도 타점 안 잡아드릴까요? 잡아드릴 거란 말이죠. 근데 아직까지 연락을 안 주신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셔야 할지 계속 혼자서 끙끙 앓고 계실 텐데, 간단하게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010-2564-0692 이쪽으로 구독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이 35만원 부근에서 상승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올 때 2차 목표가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반대로 눌림 조정이 발생할 때 다시 크게 하락할까 걱정하시는 분들을 대비해서 일부 비중이라도 수익 실현하실 수 있게끔 매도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저도 제 채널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는 만큼 구독자분들한테는 수익으로 보답해드릴 거니까 저랑 대화라도 나눠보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실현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